얘가 어디 여행 갔다 오면 삐져있고 그래. 얘 어디 여행 갔다 오면은 삐져가지고 옛날에 옛날에 우리 엄마가 중국으로 한 열흘 정도 여행 갔다가 왔다? 근데 얘한테는 말을 할 수가 없잖아, 우리가. 그잖아. 얘한테 말을 할 수 없잖아. 아, 도도야, 엄마 갔다 올 테니까 서운해하지 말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잖아. 자기한테 말도 안 하고. 삐진 거야. 단단히 삐져. 그러면은 옆으로 오지도 않아. 도도야, 도도야 이러면은 오지도 않아. 듣지도 않고 귀는 이렇게 쫑긋쫑긋 분명 들었거든? 근데 못 들은 척해. 막 이러고 못 들은 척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엄마가 짐을 이제 에이 냅둬 저러고서 이제 나랑 마주보고서 짐을 꺼내면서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 얘기를 하고 있다? 나는 도도를 이렇게 바라보는 입장이고 도도가 엄마 뒤에 있었기 때문에 <laughs> 엄마가 등지고 있잖아. 근데 얘가 엄마를 계속 주변에서 이렇게 요러고 앉아가지고 계속 쳐다본단 말이야. 계속 쳐다보다가 <laughs> 이제 이렇게 조금 오더라? 엄마한테 이렇게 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엄마 엄마 뒤에 보라고 온다고 이렇게 알려주는데 엄마가 쳐다보니까 갑자기 엄마가 고개를 안방방님 반갑습니다. 고개를 돌리려니까 이렇게 오다가 아닌 척 아닌 척 딴 데 봐. <laughs> 엄마가 쳐다보니까 네 맞아요. 그러고서 이제 다시 엄마가 고개를 돌려서 짐을 꺼내잖아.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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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더라. 그 내가 딱 알려줘가지고 엄마가 이렇게 딱 고개 돌리니까 갑자기 또 멈춰가지고 딴 데 봐. <laughs> 이년도 또라이야. <laughs> 얼땡. 딱밤하니까 생각 안 해? 우리 도도가 잘 안 덤벼. 되게 순해. 그냥 지가 혼자 삐지고 안 쳐다보고 이러는 거지 우리한테 이씨, 이러진 않거든? 도도가 이렇게 물거나 할퀴지 않아요. 근데 어느 날은 엄마한테 화가 났나 봐. 엄마한테 이렇게 이! 이러더라고. 하진 않고 이렇게 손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 그래서 엄마가 어? 어? 얘 발바닥을 빡 때렸는데 <laughs> 얘가 이렇게 했다가 <laughs> 손을 손을 아파가지고 이러고서 안 덤비고 도망가더라고요. <laughs> 졸기지? 나 앞에서 빵 터졌다. 아이고 아팠구나. <laughs> 그렇게 어디서 덤벼? 이러면서. <laughs> 어, 고양이에요. <laughs> 내가 공부하잖아. 공부하면은 자꾸 놀아달라고 날 자꾸 이렇게 야, 야, 야 밑에서 다리를 계속 이렇게 긁어. 그러면은 아 귀찮아 왜 이래 이러고서 내가 또 이제 이제 도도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또 앉죠. 또 이렇게 또 안아. 이러고 있으면은 도도가 이러고 누워가지고 또 이러고 있다? 보핍보핍을 해요. 각달기님 반갑습니다. 이러고 있어. 그러면 이제 내가 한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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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자나? 자나? 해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막 하잖아? 그럼 이제 이러고 있다가 나 이렇게 쳐다봐. 그럼 내가 다시 <laughs> 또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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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또 잔다? 또 자는 것 같아. 그럼 이제 공부를 막 하잖아? 그럼 얘가 또 이러고 있다가 나 이렇게 쳐다봐. <laughs> 공부를 공부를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나가야 돼 나는 공부하려 그러면. 아 피곤해요 피곤해.